코딱지를 파서 먹기도 하고요. 학교에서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시지 않습니까? 코딱지를 파서 의자 밑에 바르는, 저만 그랬나요? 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 투 꼭 봐야 하는 영어 그림책 오월의 첫 번째 책은 That's Disgusting 입니다. 이 책은 더러움의 대명사이죠. 어떻게 책이 더 이상 더러울 수 있겠습니까? 첫 책으로 아주 적합한 책입니다. 아이에게 이런 인상을 심어줄 수가 있죠. 와, 뭔데 이렇게 더럽노? 아, 그래서 뭔데 이렇게 재밌노? 이렇게 딱 연결이 되는 것이죠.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더럽고 이런 원초적인 소재를 좋아하기 마련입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아무리 좋은 책도 재미가 없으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는 것을요. 그래서 재밌는 책으로 아이가 일단 책에 빠져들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양하게 폭넓은 책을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서 이런 더러운 책들, 이렇게 원초적으로 재미있는 웃긴 책들이 그런 다리 역할을 톡톡하게 해줄 것입니다. That's Disgusting 이라는 이 책은 글밥이 적어서 부모가 읽어주기에도 좋고요. 아이가 이해하기도 쉽습니다. 또한 배경이 없고 인물과 사물 위주로만 되어 있어서 아이가 글밥을 본능적으로 그림을 보고 파악하기가 아주 쉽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내용도 정말 더럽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상상하든지 간에 그거보다 조금 더 더럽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 아이들이 보통 어릴 때 코딱지를 많이 파잖아요. 코딱지를 파서 어떻게 하죠? 먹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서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시지 않습니까? 코딱지를 파서 의자 밑에 바르는, 저만 그랬나요? 하여튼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손으로 음식물을 집어 먹기도 하고요. 양치를 안 해서 이빨이 노래지는 어, 그런 내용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가 아, 책이 이렇게 딱딱한 종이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참 재밌는 것이구나 라는 인상을 심어줄 수가 있겠죠. 이 책을 읽는 포인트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배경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이 책을 읽어주실 때 사물에 손가락을 콕콕 찍어주시면서 그 말을, 영어를 읽어주시면 아이가 훨씬 더 영어의 소리와 의미를 연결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요, 처음보다는 끝부분으로 갈수록 훨씬 더 더럽습니다. 그래서 갈수록 조금 더 기겁하는 듯한 좀 더 더러운 그런 반응을 보이시면서 읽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아이에게 읽어주실 수 있겠죠. 세 번째는 이 책의 오른쪽 페이지에 항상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의 제목인데요. That's disgusting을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That's disgusting 이라고 했다면 갈수록 That's disgusting, 또 조금 있다가는 책이 끝부분으로 갈수록 That's disgusting 이렇게 약간은 오버를 하시면서 읽어주시면 훨씬 더 재밌게 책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러운 책을 아이와 함께 충분하게 즐겨보시고 난 다음에 혹시 영어에 대해서나 이 책 자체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이 영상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시거나 혹은 네이버 효린파파 카페에 질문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월말에 웬디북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그 질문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책을 제가 일부분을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한번 가보시죠. That's disgusting. Sticking your finger in the cat's behind? That's disgusting. Eating your boogers? That's disgusting. 실제로 읽어보시니까 어떠셨습니까? 상상하셨던 것보다 조금 더 더럽죠? 이렇게 재밌는 책 충분히 그리고 아이와 많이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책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Bye!